네, 저희는 이제 단꿈 협동조합 한지공방 이사장님과 함께 있는데, 이사장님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어, 단꿈협동조합 음, 한지를 통해서 어, 사람들을 어, 재활시키고 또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아가는 그 단꿈협동조합의 이사장 김용삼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마을 기업에 선정되셨는데 혹시 그 선정되고 난 이후에 하신 일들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예. 음, 뭐 전에부터 해왔던 거긴 하지만 어, 우리가 소외계층을 살리는 소외계층에게 어떤 일자리를 마련해주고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일을 하는 것들을 계속 해왔는데, 어, 뭐 그런 어떤 흐름선상에서 어, 노숙인이나 쪽방 사람들 중에서 무료 체험 교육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분들이 어, 또 자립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이 일을 통해 자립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해서 조합원이 되게 하는 흐름들은 계속 있어 왔고요. 음, 그리고 또 어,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한지 체험, 그다음에 최근에는 외국인과 함께하는 한지 체험 지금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박람회, 예, 중소기업 살리기 박람회에 동참을 해서 판매도 하고 전시도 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아마 유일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지 체험, 음, 외국인들을 비롯한 다양한 분들에게 한지 체험을 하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다양하게 어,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또 판매하는 일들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이 한지 공방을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어떤 순간인지.
음, 한지공, 한지 공예라는 것은 어떤 전통적인 어떤 그런 토대도 있지만, 어, 그 빛깔이 주는, 음, 사람들이 이 한지공예를 경험하고 나서, 어, 어떤 치유 효과, 그리고 또 어떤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예, 그런 모습들이 있었었고요. 그래서, 어, 정말 저-, 절망적인 삶을 살아가던 분들이 한지공예를 경험하고, 그리고 또 이 협동조합의 그 과정들 가운데, 예, 변화가 일어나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고, 예, 아마 그렇게 변화가 되는 것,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 단꿈 협동조합 한지공방에 일반인들이 와서 체험을 할 수 있나요?
예, 가능합니다. 일반인들이 와서 체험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또 강사, 저희가 뭐 이십 년 이상 강사 교육을 하고 또 그런 어떤 강사 자격증도 줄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우리 팀장님이 계셔서, 어, 찾아가서도, 그러니까 신청을 하면 한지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찾아가서도 가능하고, 또 이곳에서도 신청을 하면, 어, 여기서 어떤 한지 어떤 과정들이 약 삼 년 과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전문가 과정까지, 그리고 자격증까지 주는 과정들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난한 사람이든 부유한 사람이든 바로 이 단꿈이라는 그 점 선상에서 서로 만나서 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위로가 되어주고, 또 부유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에게 소망이 되어주고, 가난한 사람도 회복이 되고 일어서는 모습을 통해서 부유한 사람들의 보람이 되어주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꿈의 비전이 그런 비전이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저희가 만드는 이 단꿈 한지 공예품들을 사주는 것, 그리고 같이 지지해주는 것, 그리고 이, 이 단꿈이 담고 있는 비전에 같이 동참해주는 것, 그걸 통해서 우리는 도움을 줄 수 있고 나눌 수가 있겠죠. 제품을 만드는 것에 대한, 그리고 교육하고 체험하는 일에 같이 동참해주고 서로가 격려가 되어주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많이 사달라는 <laughs> 의미고요. 그리고 체험 교육이나 그런 것들이 관공서나 학생들이나 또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이 되고, 그 보람과 더불어서 또 치유의 효과가 있는 이것들이 많이 확산됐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습니다.